2022 해나루 당진투어 SBS 프로볼링 TV 파이널 이제 B조 결승전이 펼쳐지겠습니다. 김도경 선수와 박근우 선수의 대결입니다. 자, 김도경 선수는 왼손 볼러의 two hand죠.
아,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 경기.
네.
근데 김도경 선수는 two hand인데 이번 레인 상태에 적응하기 위해서인지 좀 더 타이트한 앵글을 구사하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좀 왼손 선수지만 two hand 선수인 김도경 선수가 조금 더 타이트한 앵글을 구사할 것 같고요.
그렇죠.
그게 반해서 박근우 선수는 자기 스타일대로 약간 오픈된 좀 강력한 액션을 구사할 것처럼 보입니다.
네. 박근우 선수가 B조 준결승 최원영 선수와의 경기에서 1프레임부터 7프레임까지 모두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김도경 선수가 결승 B조 결승에 선착을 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해나루 당진투어 프로볼링 대회 TV 파이널 네 번째 경기 B조 결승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김도경 선수 아까 연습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이 경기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경기 앞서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준결승 1위로 B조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왼손 꾀돌이 팀 JK 스포츠 소속의 김도경 선수를 소개합니다.
JK 스포츠 소속의 김도경 선수.
이에 맞서는 선수입니다.
네, 많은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B조 준결승에서 최원영 선수를 이기고 B조 결승전 진출했습니다. 팀 MK 글로리아 소속의 박근우 선수를 소개합니다.
MK 글로리아의 박근우 선수. 올해 최고의 선수입니다. 자, 김도경과 박근우 정말 기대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박근우 선수 마지막까지 우승하자는 프랭카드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자, 김도경 선수는 첫 프레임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99년생 우리 나이로 24살이고요. 왼손 two hand TV 파이널 첫 진출입니다. 이번 대회가 가장 강력한 상황이고요. 시작이 좋습니다. 김도경 힘차게 갑니다.
진짜 힘차게 가네요.
네. 뭐 신장도 아주 크지 않는 그런 체격이거든요.
굉장히 그렇습니다. 신장은 작은데 선풍기는 아주 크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얼굴보다 커요. 네.
아주 강력한 스피드를 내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2022년에 영월컵과 양산컵 우승, 5번의 TV 파이널 진출 중에 2번 우승한 박근우. 자, 박근우가 첫 번째, 네, 다행이군요.
오,
한 핀 남았습니다.
가슴을 쓸어내리는 박근우 선수죠. 잘 들어갔단 말이에요.
네.
오늘 저런 액션이 많이 나오네요.
네. 다행이다라는 표정을 짓고 있는 박근우.
네. 아까 최수영 선수도 8번, 10번 핀이 첫 프레임에서 남아서 스플릿을 기록했었죠.
네. 10번 핀 처리하는 박근우.
자, 경기를 잘 즐기고 있는 박근우. 오늘 뭐 경기 뭐 잘 놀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바가 있어요.
네. 오늘 소감대로 즐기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박근우의 이 프레임, 세 개의 핀 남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을 보면 앵글로 봐서는 오른쪽 왼쪽이나 오늘 저기 deep outside 라인을 이용해서 좀 더 타이트한 공략이 좀 더 유리해 보이는데요.
네.
그런 면에서는 오른손 선수에서는 차미정 선수, 왼쪽에서는 김도경 선수가 앵글 라인으로 봐서는 좀 우위에 있어 보입니다.
네. 박근우 스페어 처리. 90년생의 박근우, 그리고 김도경 선수는 99년생입니다.
TV 파이널 경기에서는 매 투구 매 투구가 정말 소중하고 중요하고 절실하겠지만요.
네.
지금 김도경 선수 이번 프레임은 첫 프레임에 비해서 더 중요한 프레임입니다.
구력 10년, 프로 4년차.
여기서 더블을 기록하게 되면 상당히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김도경, 7번 핀 남습니다.
네, 김도경 선수는 오른쪽 레인에서 좀 더 마찰이 있다라는 걸, 앵글을 좀 더 오픈을 해서, 앵글 라인을 설정을 했는데요.
네.
네, 결과는 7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자, 김도경 선수가 굉장히 투구할 때 빠르게 들어와서요. 낮은 자세 아니겠어요?
그렇죠. 네. 김도경 선수 어떻게 치는지도 모르게 빠르게 지금 투구를 하고 있죠.
네.
굉장히 슬로우 스피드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왼손 two hand의 자존심 김도경. 자, 뭐 닦는 스피드도 굉장히 빠른데요.
네.
<laughs> 네.
젊은 선수답게. 네.
<laughs> 뭔가 빠릇빠릇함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빠릿빠릿하죠.
그렇죠.
네.
투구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습니다.
갑자기 후다닥 들어오죠?
네.
자, 앞에서 뒤에서 보죠.
굉장히 빠릅니다.
네.
네. 투구 모션을 보시면, 네, 굉장히 빠르죠.
아주 빠르고 그리고 강하게 7번 핀 남습니다.
그렇습니다.
올 시즌 박근우 선수의 많은 팬들이 또 기억을 하고 또 이번 시즌을 통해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고, 김도경 선수도 많은 팬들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상당히 수준이 있어 보입니다.
예.
그리고 약간 그 아이돌 느낌도 나는데요.
그렇죠.
네.
연이어 지금 7번 핀을 남기고 있는데요. 뭐 어떤 조절을 할지 좀 조절이 필요해 보이고요.
네. 아우, 성공합니다. 김도경.
네, 스페어도 과감하게 잘 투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물도 굉장히 빨리 마시네요.
예. <laughs> 모든 게 빠릅니다.
<laughs> 네. 2022년 최고의 선수 박근우. 박근우 핀액션! 아, 스쳐 지나갑니다.
네, 위로 지나가죠.
예.
앵글 라인은 조금 더, 네, 첫 경기에 비해서 조금 더 블랙 포인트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두세 보드 정도 이동돼 있고요.
네.
그게 맞춰 앵글 라인도 조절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7번 핀을 처리하면서 1, 2, 3프레임 아직 스트라이크는 없지만 스페어 처리한 박근우.
자, 세 핀 정도 근소한 차이로 지금 뒤지고 있는 박근우 선수죠.
예.
아까 두터운 액션이 나왔단 말이에요.
박근우 첫 스트라이크! 박근우.
역시 망설임이 없습니다.
네.
네, 왼쪽 레인도 약간 오른쪽으로 조절을 한 것처럼 보이고요.
네.
앵글의 차이는 왼쪽이 좀 더 타이트해 보이고요. 근데 공이 꺾이는 지점도 역시 한 보드 정도는 좀 더 왼쪽에 있어 보이고요. 자, 김도경 선수 계속 7번 핀을 두 번 남겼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자, 김도경 이번 7번 핀 어떻게 될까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김도경.
아, 좋은데요.
네. 왼손 two hand.
뭐 두 선수 다 망설임 없이 투구를 하는데요. 지금은 보여주네요, 정말.
네.
조금 더 오른쪽 레인이 좀 더 오픈해서 앵글을 만들어서 투구를 하고 있는 김도경 선수인데요.
예.
완벽한 스트라이크 액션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엄지를 흔드는 것도 빠르고요.
네.
네, 뭐 팬들도 본인도 다 빠릅니다.
두 선수 다 투구하는데 망설임이 없습니다.
예.
성큼 빠르게 들어와서 연속 스트라이크! 김도경 더블!
일단 더블을 먼저 기록한 김도경 선수입니다.
네.
자리에 앉는 모습도 굉장히 빠르죠.
<laughs> 예, 들어올 때도 빠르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들어갈 때도 빠르고.
예. 그리고 기뻐하는 모습도 짧게 빠르게 기뻐하고 빨리 들어와요.
그렇습니다.
예. 박근우. 자, 더블 노리는데요. 네, 한 핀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박근우 선수는 핀 액션이 도와주질 않습니다.
네.
네, 턱에 걸려버리죠.
네. 스페어를 무난하게 처리하는 박근우. 이 박근우 선수와 김도경 선수 이제 B조 결승전인데 두 선수가 어떤 동작도 굉장히 판이하게 다르죠?
아마 딴 경기보다는 경기 시간이 상당히 <laughs> 적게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예. 공통점은 좀 빠르게 시작을 하고요.
네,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예. 다른 점은 어떤 동작의 크기가 좀 달라요. 사이즈가.
그렇죠.
네.
네. 아, 소리가 없죠.
예. 스트라이크입니다. 어떤 이 박근우 선수의 어떤 깔끔하고 시원한 모습이 또 팬들에게 많은 박수를 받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저런 릴리즈 정말 정말 교과서적인 릴리즈입니다.
네.
누구나 저런 릴리즈를 원하지만 저런 릴리즈는 박근우 선수만 가능한 릴리즈입니다.
그렇죠. 자.
자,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야 되는 김도경 선수고요.
예. 연속 두 개째. 터키 도전. 김도경 터키 도전. 터키입니다. 김도경.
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laughs> 정말 망설임 없이, 주저 없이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는 이번 시즌에 이제 볼링 중계를 많이 하면서 볼링 공을 저렇게 빨리 닦는 선수는 처음 봤고 아마 제일 빠를 것 같아요.
네, 빨리 닦고 걸음걸이도 빠르고
네. <laughs> 엄청 빨리. 네.
아마 저런 부분이 본인의 루틴인 것 같은데요.
네.
사실 TV 파이널 오면 긴장도 때문에 저런 루틴을 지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예. 우승을 기원하는 김도경 선수의 팬들.
그리고 오늘 뭐 소감들 얘기를 들었을 때 우승 얘기를 한 선수는 김도경 선수밖에 없습니다.
네. 갑니다. 연속 4개째 김도경.
와, 네, 우승을 위한 관문을 저렇게 넘어가나요?
네.
그리고 박근우 선수를 넘어가나요?
예. <laughs>
아, 정말 날렵합니다.
네.
세 번째, 네 번째 걸음이 굉장히 빠르죠.
예. 자, 깔끔한 투구에 박근우 스트라이크로 응수합니다. 더블.
자, 박근우 선수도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네. 아, B조 결승전. 뭐 오늘 총 5경기인데 흥미로운 B조 결승전입니다.
그렇죠.
또 챔프전에는 이 오늘 6명 중에 여성 볼러 차미정 선수가 올라가 있으니까 누가 두 선수 중에 올라가던 또 재밌는 경기 기대가 되고요.
그렇습니다. 계속되는 재밌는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자, 박근우 2개에서 3개 연속 박근우 추격합니다.
아, 경기가 지금 뭐 앞선 경기들에 비해선 처음으로 불이 붙는 듯한, 네, 경기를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예. 또 불도 서서히 부는 게 아니라 빨리빨리 스파크가 일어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스피드하게 진행이 되고 있죠.
네. 자, 두 선수의 오늘 경기 최고의 맞대결입니다. 5개 연속 도전. 5개 연속!
아,
김도경!
뭡니까 저 선수? <laughs>
<laughs> 자, TV 파이널 처음 나왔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빠르게.
예.
아, 네. 100m 선수, 100m를 뛰는 선수처럼, 네, <laughs> 단거리 선수 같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마 어린 시절에 운동회 때 한 반대표 충분히 했겠는데요.
네.
스피드가.
뭐 11초 정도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6개 연속 도전. 6개 연속 스트라이크 김도경.
아,
아마 김도경 선수는 볼링공을 들고 100m 뛰어도 11초 나올 거예요.
네. 이 관중들 표정 보세요.
네.
와 하는 표정입니다, 전부.
그렇죠.
천하의 박근우 선수를 상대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예. 네.
볼까요? 네. <laughs>
<laughs> 이번에는 함성을 질렀습니다.
예. 자, 박근우도 지금 3개 연속인데요. 자, 박근우 선수가 4개 연속 갑니다.
조용히 쫓아가고 있죠, 박근우 선수는.
예. 그렇죠.
자, 박근우 선수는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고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죠.
네. 자, 2022년 최고의 선수 박근우. 역시 스트라이크! 5개 연속.
일단 하나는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박근우 선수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게 되면은 246인가요?
네. 자, 이제는 서로 긴장하지 않는 선수가 승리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를 더 기록을 해야지 김도경 선수가 네, 10번째 프레임에 긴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박근우에게 가장 중요한 투구인데요. 아, 네, 10번 핀 남았어요.
핀 액션이 도와주질 않습니다.
예.
아까 참 10번 핀이 좀 야속하게 많이 남는단 말이에요.
네.
거의 완벽한 액션이었어요.
아, 피해가네요.
네. 두 개의 핀이 10번 핀을 사이에 두고 아무 역할을 못합니다.
예. 박근우가 마지막 처리를 해냅니다. 자, 팬들에게도 박수를 함께 보내주고 있는 박근우 선수 235점. 235점으로 마무리한 박근우 선수.
이 경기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뭐 후다닥 들어가죠.
그렇죠.
지나가죠, 경기가.
자, 많은 핀을 쓰러뜨리면 김도경 선수가 이기게 되죠.
네, 김도경 10프레임. 아, 10번, 7번 핀 남습니다.
자, 이것으로 승부가 결정이 났죠.
네.
네.
자, 자세 볼까요?
<laughs> 스트라이크를 간절하게 기원하고 있는 김도경 선수대요. 네, 승부는 어차피 결정이 났으니까요.
네. 그렇죠.
네, 9핀을 쓰러뜨림으로 인해서 네, 승부는 결정이 났습니다.
네.
네. <laughs> 예. 네.
<laughs> 일부러 저랬나요? <laughs>
<laughs>
아니, 김도경 선수는 지금 어떤 경과인지 모르고 어리둥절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예. 네.
네, 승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9핀을
예.
B조 결승전에서 팀
쓰러뜨리면서 결정이 났습니다.
네.
JK 스포츠 소속의 김도경 선수가 개인전 결승 경기에 진출했습니다.
자, B조 결승에서 김도경 선수가 박근우 선수에게 승리하면서 이제 챔프전은 차미정 선수와 김도경 선수의
최선을 다한 두 선수에게 축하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